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초 서울 성수동 신세계 라이프스타일 본사 전략기획실 칠 층 회의실에서 열린 비공개회의 통상적인 분기 보고처럼 보였지만 그날만큼은 회의실의 공기가 달랐습니다. 바로 정용진 부회장이 직접 주재한 회의였기 때문입니다. 이날 정용진 부회장의 한 문장이 회의실의 모든 전략을 순식간에 뒤엎었습니다. 회계 자료와 캠페인 일정표가 정리된 회의실 안 정 부회장은 신세계의 새로운 와인 브랜드 제이셀라스의 이천이십육 년 글로벌 론칭 프로모션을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한 마케팅 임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부회장님, 론칭 행사 메인 아티스트 선정이 아직 미정입니다. 국내 남자 솔로 아티스트 다섯 명 리스트를. 그 순간 정 부회장은 서류를 넘기다 말고 단 한 단어를 꺼냈습니다. 찬원. 짧은 정적. 임원이 다시 확인했습니다. 이 이찬원 말씀입니까? 정용진 부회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요즘 가장 진정성 있는 사람. 와인 브랜드의 스토리와 결이 맞아. 이번 행사는 이찬원 효과가 필요해. 그 말 한 문장의 회의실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고 기존의 캐스팅 전략은 파기되었습니다. 단독 입수. 정용진 부회장의 이찬원 선택에 대한 신세계 내부 보고서의 세 가지 이유. 뉴스 삼백육십구는 단독으로 신세계 마케팅실 내부 문건 일부를 입수했습니다. 이천이십오 제이 Launch Artist Impact Analysis 문건에는 이찬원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매우 구체적이고 데이터 기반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일. 브랜드 신뢰도 상승률. 이찬원이 참여한 브랜드 캠페인 시 소비자 신뢰 지수 평균 상승폭 팔백삼십팔 퍼센트 기록. 이는 신세계 자체 소비자 분석팀이 도출한 수치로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소비자에게 주는 신뢰도가 압도적임을 증명합니다. 이. 세대 확장성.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가장 넓은 연령대 팬덤 구조이는 신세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프리미엄 고객층과 정확히 맞아떨어진다. 삼. 선한 영향력. 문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기부 활동, 팬덤 연대, 깨끗한 이미지, 고급 주류 브랜드의 핵심 가치와 부합. 이 문구만 보더라도 왜 정용진 부회장이 주저없이 이찬원을 지목했는지 명확합니다. 백오십억 프로젝트의 방향 전환. 이찬원 스케줄에 맞춰라. 신세계 실무진의 증언에 따르면 회의 직후 정 부회장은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찬원 씨 일정부터 확인해봐. 찬원 씨 스케줄을 먼저 파악하고 그 일정에 맞추는 방향으로 계획을 조정하자. 기는 일반적인 아티스트 섭외 방식이 아닙니다. 대기업에서 아티스트 일정에 맞춰 백오십억 원 규모의 행사를 조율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파격 대우입니다. 관계자는 정 부회장이 특정 아티스트를 이렇게까지 직접 언급하고 일정을 조율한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그만큼 이찬원 씨에 대한 신뢰가 크다는 뜻이죠라고 귀띔했습니다. 또 다른 임원은 부회장님이 평소 사람은 진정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이찬원 씨가 그 기준을 충족하는 인물이라고 평가하셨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와인, 음악 그리고 조명, 백오십억 원 규모 초대형 프로젝트의 실체.
뉴스 삼백육십구 취재 결과 이번 론칭 이벤트는 다음과 같은 초대형 스케일로 구성됩니다. 행사장 신세계 센트럴시티 컨벤션홀 전체 대관 총 제작비 약 백오십억 원, 참가 바이 앨범의 코리아 임원진, 프랑스 본사 와인 디렉터, 국내외 삼십여 개 프리미엄 브랜드 대표, 메인 이벤트 이찬원의 라이브 퍼포먼스, 제이와인의 새로운 라인 unveiling by 세션 와인 음악 dual tasting 경험. 한 신세계 문화기획 담당자는 단순한 브랜드 행사 수준이 아닙니다. 사실상 하나의 공연, 하나의 쇼케이스에 가깝습니다. 이찬원을 위한 무대라고 표현하는 스태프도 있을 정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업계는 술렁이고 있습니다. 국내 주류 브랜드 관계자들은 일제히 긴장하는 분위기입니다. 한 대형 주류 업체 홍보팀장은 익명 인터뷰에서 와인 론칭 행사에 이찬원 씨라면 그건 그냥 마케팅이 아니라 사건입니다. 판매량이 몇 배 오르든 이상하지 않죠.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찬원이 과거 참여한 브랜드들은 출연 후 스물네 시간 내 판매량 폭등, 에스엔에스 언급량 열 배 이상 증가 등의 사례가 반복되어 왔습니다. 에스엔에스 팬카페 커뮤니티는 벌써부터 정용진 부회장님 클래스 실화냐, 찬또 엑스와인 이미지 찰떡이다, 이건 무조건 바이럴 대박난다 등의 반응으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특히 삼십 대부터 오십 대 여성층에서 반응이 강력한데 이들은 곧바로 구매 행동으로 이어지는 초강력 소비층으로 신세계가 이찬원을 선택한 가장 핵심 이유이기도 합니다. 정용진 부회장이 전략기획실 회의에서 던진 이 결정은 단순한 캐스팅을 넘어 한국 유통산업이 엔터테인먼트 스타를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충격적인 데이터, 브이브이아이피 고객의 육십칠 퍼센트가 이찬원 콘텐츠 경험 보유. 뉴스 삼백육십구가 입수한 추가 자료에 따르면 신세계 백화점 브이브이아이피 고객군 연간 소비 삼천만 원 이상 고객을 대상으로 한 문화 소비 성향 분석에서 이찬원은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보고서에 적힌 정확한 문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브이브이아이피 여성 고객의 육십칠 퍼센트가 이찬원 콘텐츠 경험 보유인은 국내 남녀 솔로 가수 중 최상위 수치. 또한 와인 구매 상위 십 퍼센트 고객의 티비 시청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찬원 관련 콘텐츠 예능 라이브 무대 영상의 시청 비율이 동 연령대 평균 대비 서른네 배였습니다. 한 신세계 데이터 분석팀장은 익명으로 숫자가 답을 말해줍니다. 와인을 소비하는 핵심 고객 이찬원을 사랑하는 고객이라는 공식이 성립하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즉 정용진 부회장의 선택은 단순한 감이나 호불호가 아니라 철저한 데이터 기반 판단이었던 셈입니다. 신세계는 전통적인 백화점 이미지를 젊게 만들고 럭셔리 시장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수십 명의 후보군을 분석했습니다. 케이팝 아이돌, 배우, 스포츠 스타까지 모두 검토했지만 마케팅팀 내부 피피티에선 이런 문장이 반복되었습니다. 세대를 가로지르는 가장 강력한 인물 이찬원. 아이돌은 이천삼십 대 집중, 배우는 삼천사십 대 집중이지만 이찬원은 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고르게 분포한다는 점이 핵심이었습니다. 신세계 관계자는 이찬원 씨의 팬덤은 단순히 크다가 아니라 층이 다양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와인, 리빙, 식문화 등 신세계 핵심 콘텐츠와 가장 맞는 고객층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찬원은 럭셔리 이미지 플러스 대중성 플러스 신뢰도 플러스 구매력 이 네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극히 드문 아티스트였습니다. 행사 콘셉트 유출. 이날의 주인공은 단 두 명이다. 뉴스 삼백육십구는 행사 준비 과정에 참여 중인 한 외주 기획사 연출팀으로부터 생생한 증언을 확보했습니다. 이찬원이 섭외 지시된 직후 행사 전체 구조가 다시 설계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연출팀장은 원래 행사 무대는 와인 unveiling 중심이었어요. 그런데 아티스트가 이찬원으로 확정되면서 쇼의 중심이 와인 플러스 음악의 two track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찬원 음색에 맞춘 음향 리셋, 그의 동선에 맞춘 메인 스테이지 확장, backdrop 엘이디 wall을 콘서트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관객 동선도 콘서트형 환호 구조로 개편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와인 행사에서 이런 규모는 처음 봅니다. 거의 찬또 프라이빗 콘서트에 가깝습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취재 결과 행사 콘셉트 문서는 다음 세 개의 테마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Taste of Harmony, 와인 향과 음악을 결합한 감각적 공간. 이. Red Night Brilliant Voice, 이찬원의 라이브 퍼포먼스 중심 라인업. 삼. 제이 True Moment, 정용진 부회장과 이찬원이 함께 만드는 상징적 순간. 특히 마지막 문구가 인상적입니다. 이날의 주인공은 단 두 명이다. 정용진 그리고 이찬원. 팬덤의 파급력, 응원 소비 공식이 기업을 움직이다. 이젠 경제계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유통 대기업의 중심 무대에 선다는 것은 새로운 시장의 신호입니다. 대기업 마케팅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를 전환점이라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국리테일협회의 한 연구위원은 이젠 스타 이미지가 곧 브랜드 이미지입니다. 이찬원은 정직, 따뜻함, 신뢰성을 대표하는 인물이에요. 신세계가 그 점을 활용하려는 건 매우 전략적인 접근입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글로벌 컨설팅 업체 비씨지 한국지사 관계자 역시 대기업이 음주 럭셔리 브랜드의 스타를 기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시너지입니다. 이찬원은 부정적 리스크가 거의 없어요. 이것은 기업 입장에서 꿈의 모델입니다. 라고 강조합니다. 이찬원 씨 팬덤은 콘서트도 몇 분 만에 매진시키는 강력한 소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신세계 내부자는 이찬원 씨 팬덤은 응원 소비라는 명확한 패턴이 있어요. 그건 마케팅 입장에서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라고 정리했습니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음반 판매, 공연 티켓, 굿즈, 브랜드 협업 상품 모두 출시 직후 매진 사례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번 와인 행사 역시 팬들 사이에서 참석 티켓 나오면 바로 전쟁 난다는 이야기가 이미 돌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협업이 아닙니다. 한국 유통문화 시장 지형도가 바뀌는 순간입니다. 정용진 부회장이 움직였고 그 중심에 이찬원이 섰습니다. 그리고 그 조합은 와인, 음악, 프리미엄 문화 그리고 소비 시장 전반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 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대한민국 유통업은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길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 길의 이름은 이찬원입니다. 뉴스 삼백육십구는 행사 준비 상황, 세부 라인업, 추가된 브이아이피 명단 등 후속 단독 보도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 삼백육십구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K트로트와 대한민국 엔터 경제계를 뒤흔드는 진짜 뉴스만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단독으로 전해드릴 초대형 특종, 그 중심에는 단 두 사람의 이름이 있습니다. 신세계 그룹 정용진 부회장 그리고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 이찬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초 서울 성수동 신세계 라이프스타일 본사 전략기획실 칠 층 회의실에서 열린 비공개 회의. 통상적인 분기 보고처럼 보였지만 그날만큼은 공기가 달랐습니다. 바로 정용진 부회장이 직접 주재한 회의였기 때문입니다. 정용진 부회장의 한 문장이 모든 걸 바꿨습니다. 회계 자료와 캠페인 일정표가 정리된 회의실 안에서 정 부회장은 와인 브랜드 제이셀러즈의 이천이십육 년 글로벌 론칭 프로모션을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한 마케팅 임원이 조심스럽게 메인 아티스트 선정을 물었을 때 정 부회장은 서류를 넘기다 말고 단 한 단어를 꺼냈습니다. 찬원. 잠시 멈칫하던 임원이 다시 이찬원임을 확인하자 정 부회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요즘 가장 진정성 있는 사람. 와인 브랜드의 스토리와 결이 맞아. 이번 행사는 이찬원 효과가 필요해라고 단언했습니다. 그 말 한 문장에 회의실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신세계 마케팅실 내부 문건에는 이찬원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구체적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이찬원 참여 캠페인 시 소비자 신뢰 지수 평균 상승폭 팔십삼 점 팔 퍼센트 기록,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넓은 팬덤 구조, 그리고 기부 활동과 깨끗한 이미지로 고급 주류 브랜드의 핵심 가치에 부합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정 부회장은 심지어 찬원 씨 스케줄을 먼저 파악하고 그 일정에 맞추는 방향으로 계획을 조정하자고 지시했는데, 이는 대기업에서 아티스트 일정에 맞춰 행사 일정을 조율하는 매우 이례적인 방식이었습니다. 한 관계자는 정 부회장이 특정 아티스트를 이렇게까지 직접 언급한 것은 매우 드문 일이며 그만큼 이찬원 씨에 대한 신뢰가 크다는 뜻이라고 귀띔했습니다. 이번 론칭 이벤트는 신세계 센트럴시티 컨벤션홀 전체를 대관하고 총 제작비 약 백오십억 원이 투입되는 초대형 스케일로 진행됩니다.
엘브이엠에이치 코리아 임원진과 프랑스 본사 와인 디렉터 등 국내외 브이아이피들이 참석하며 메인 이벤트는 이찬원의 라이브 퍼포먼스와 와인 unveiling을 결합한 와인과 음악 dual tasting experience로 구성됩니다. 한 담당자는 단순한 브랜드 행사가 아니라 사실상 하나의 공연, 하나의 쇼케이스에 가깝다고 설명할 정도입니다. 이미 업계에서는 와인 론칭 행사에 이찬원이라면 마케팅이 아니라 사건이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신세계 브이아이피 데이터 분석 결과 와인 구매 상위 십 퍼센트 고객의 티비 시청 데이터에서 이찬원 관련 콘텐츠 시청 비율이 동연령대 평균 대비 삼 점 사 배에 달하는 충격적인 수치가 드러나면서 정용진 부회장의 선택은 철저한 데이터 기반 판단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찬원은 럭셔리 이미지, 대중성, 신뢰도, 구매력을 모두 충족하는 극히 드문 아티스트로 신세계는 그의 이미지를 통해 전통적 백화점 이미지를 점개 변화시키고 핵심 고객층을 공략하려는 전략입니다. 이찬원 섭외 직후 행사 전체 구조가 와인 플러스 음악의 two track로 재설계되면서 음향 리셋, 메인 스테이지 확장, 엘이디 wall 업그레이드 등 콘서트 수준의 변화가 이루어졌다는 현장 증언도 확보되었습니다. 정 부회장은 브랜드에 대해 단순한 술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취향, 진정성의 이야기라고 강조했으며 이 스토리를 전달할 얼굴로 주저없이 이찬원을 지목했습니다. 대기업 마케팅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를 한국 유통시장의 전환점으로 평가하며 이찬원의 부정적 리스크가 거의 없다는 점이 기업 입장에서 꿈의 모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행사 콘셉트 문건에는 디날의 주인공은 단 두 명이다. 정용진 그리고 이찬원이라고 명시되어 있으며 팬덤 역시 긍원즉 소비라는 명확한 패턴을 보이고 있어 이번 협업은 단순한 마케팅을 넘어 한국 유통문화 시장의 지형도를 바꿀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러한 초대형 프로젝트의 준비 과정에서 업계와 팬덤 사이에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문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용진 부회장 측이 이찬원의 편의와 안전, 그리고 최고의 결과물에 대한 몰입을 위해 신세계 소유의 최고급 스마트 사택을 한시적으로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뉴스 삼백육십구가 입수한 복수의 신세계 내부 관계자들의 증언과 주변 동향을 분석한 결과 백오십억 원 규모의 제이 셀러즈 론칭 이벤트 준비를 위해 정 부회장이 이찬원에게 최상의 몰입 환경을 제공하라는 특명을 내렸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숙소 지원 차원을 넘어 협업 아티스트에 대한 전례 없는 파격적인 예우로 해석됩니다. 소문에 언급되는 사택은 신세계가 소수의 핵심 임원진이나 해외 브이아이피들을 위해 강남 일대에 보유하고 있는 최고급 레지던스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리적으로는 행사가 열릴 신세계 센트럴시티와 와인 보관 및 tasting lab이 위치한 성수동 본사 간의 이동 동선을 최소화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 특히 일반 아파트와는 달리 철저한 프라이버시 보호와 스물네 시간 보안 시스템이 작동하는 곳으로 최근 사생활 침해 위험이 커진 톱스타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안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사택 내부의 개인 방음 연습실과 스튜디오, 급 음향시설이 완비되어 있다는 소문입니다. 이는 이찬원이 론칭 행사 라이브 퍼포먼스를 위해 완벽하게 컨디션을 조율하고 음악 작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특별히 배려한 정 부회장의 맞춤형 지원으로 보입니다. 신세계 그룹 내부 사정에 정통한 한 관계자는 정 부회장님은 아티스트가 불안하면 최고의 결과가 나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스케줄 조정에 이어 사택 제공까지 모든 것이 이찬원 씨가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최상위 전략적 지원입니다. 라고 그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사택 제공설은 이찬원의 팬덤 사이에서 폭발적인 화제를 모았으며 팬들은 정 부회장님의 스케일이 다르다. 우리 찬또 편하게 음악에 집중할 수 있겠네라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소문이 퍼지면서 신세계 백화점과 이마트몰 등 신세계 계열사 제품들의 온라인 언급량이 급증하는 이례적인 현상까지 포착되었는데, 이는 이찬원에 대한 호의가 곧바로 기업에 대한 호감과 소비 행동으로 이어지는 팬덤의 강력한 파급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것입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이 사택 제공을 단순한 호의를 넘어선 브랜드 이미지에 대한 투자로 분석합니다. 글로벌 마케팅 컨설턴트 김모 박사는 신세계 그룹이 이찬원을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그룹의 핵심 가치를 공유하는 파트너로 대우하고 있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대중에게 던지고 있는 것이라며 아티스트의 컨디션 관리가 곧 브랜드의 성공으로 직결된다는 정 부회장의 확고한 신념이 반영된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의 깨끗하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를 제이셀러즈라는 신규 럭셔리 와인 브랜드에 완벽하게 덧입히기 위한 최고급 융화 전략인 셈입니다. 정용진 부회장의 파격적인 결정과 이찬원의 진정성 있는 음악적 역량이 결합된 제이셀러즈 론칭 프로젝트는 이미 한국 엔터테인먼트와 유통경제를 뒤흔드는 초대형 사건이 되었습니다. 사택 제공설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 두 사람의 협업은 단순한 마케팅 사례를 넘어 기업과 아티스트 간의 가장 이상적인 윈윈 관계의 새로운 표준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뉴스 삼백육십구는 이 사택 제공설에 대한 신세계 그룹의 공식 입장을 확인하기 위해 다각도로 접촉을 시도하고 있으며 곧 이어지는 단독 후속 보도를 통해 이 놀라운 특종의 진실을 파헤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